자, 안녕하십니까. 박호구입니다. 자, 오늘의 팁은요, 가장 빠르게 그리고 가장 저렴하게 마진거래소로 이제 송금을 하는 팁을 이제 하나 알려드리려고 이제 컴퓨터를 켰습니다. 일단은 보통은 다 이제 업비트로 보내시잖아요. 근데 이제 가장 빠르고 가장 저렴하게 보내려면은, 자, 일단은 코빗을 가입하셔야 됩니다. 코빗 거래소. 왜냐? 코빗 거래소는 24시 출금 제한이 없어요. 업비트 같은 경우에는 워낙 이용자들이 많고 그 마진거래소로 보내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거기 이제 예전에는 없었는데 이제 24시간 출금 제한이 생겼죠. 자, 그리고 이제 코빗, 이제 업비트 같은 경우에는 K뱅크를 쓰잖아요. 근데 이제 코빗 같은 경우에는 신한은행과 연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신한은행 계좌가 필요하고요. 만약에 없으시면은 이제 신한은행 계좌를 먼저 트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보내실 때는 리플. 자, 왜냐면은 비트로 보내려면요, 그 비트는 비싸기 때문에 지금 비트가 많이 올라가지고 한 번 보내는데 한 5만원 정도 들어요. 그러니까 많이 보내든 적게 보내든 무조건 5만원은 듭니다. 그래갖고 이제 리플로 보내는 거고요. 리플은 수수료가 전송 수수료가 1 리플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 리플 가격만큼만 나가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그 마진거래소를 하나 가입하신 다음에요, 그 입금 주소를 확인해야 됩니다. 근데 이 리플 같은 경우에는 주소가 그 비트와 다르게 주소도 있고 그리고 태그라는 게 있습니다. 이 태그를 안 쓰면은, 이 태그를 안 쓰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 태그랑 주소랑 같이 써야 돼요. 자, 그 다음에 보내면 됩니다. 아주 간단하죠? 자, 이거를 한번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지금 여기 원화가 없는데 제가 은행으로, 자, 지금 실시간으로 은행에다가 돈을 보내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신한은행과 그리고 이제 이 코빗에서 연계된 그 신한은행 계좌번호가 있거든요. 신한은행에서 신한은행으로, 자, 지금 돈을 보냈습니다. 자, 지금 돈을 보냈는데요. 자, 지금 돈이 들어왔죠. 자, 50만원을 보냈습니다. 지금 돈이 들어왔고요. 지금 이걸로 원래는, 자, 이걸로 이제 리플을 사보겠습니다. 자, 리플이 가장 전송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자, 리플을 사보도록 할게요. 자, 리플을 가격은 지금 현재 가격은 526원 정도. 자, 이제 체결이 되면은 사지는 겁니다. 자, 지금 제가 지정가로 매매를 해가지고 바로 안 사지는데, 만약에 시장 급하게 사실 거면은 시장가로 긁으시면 됩니다. 아, 자, 지금 체결이 다 됐네요. 자, 지금 체결이 다 됐습니다. 지금 50만원 입금했는데 리플을 지금 지정가 매매를 해가지고 딱 50만원 다 사지진 않고 이 정도가 사졌습니다. 자, 그럼 이거를 이제 리플을 보내야 되잖아요. 자, 리플을 거래소로, 이제 해외 거래소로 보내야 됩니다. 자, 이 리플을 클릭하시고, 자, 출금 클릭하시면 이렇게 출금 주소와 그리고 리플은 특이하게 이제 처음 보내시는 분들은 이게 좀 뭔가 싶을 거예요. Destination tag가 있습니다. 이게 이제 주소, 출금 주소와 그 태그를 같이 입력을 해야 돼요. 자, 이거는 이제 입금하실 거래소를 가가지고 확인을 하면 됩니다. 자, 저 같은 경우에는 비트겟으로 보낼 거니까요. 비트겟 들어가가지고 자산의 상단에 자산에 입금을 클릭합니다. 자, 그러면은 자, 여기 입금에 보면은 이제 그 주소가 나오는데요. 자, 이 자산 코인을 맞게끔 보내야 돼요. BTC는 BTC끼리만 보내야 되고요. 리플은 리플끼리 보내야 됩니다. 자, 예를 들어 리플은 지금 XRP죠. XRP를 클릭하시면은 입금 주소와 그리고 주소 테이블이 나옵니다. 이게 destination tag예요. 입금 주소를 이제 복사하실 때는 이거를 드래그 해가지고 긁지 마시고요. 보통 거래소에는 다 이렇게 복사하는 게 있어요. 이 복사를 클릭하셔갖고 자, 코빗에다가 출금 주소 그리고 destination tag도 복사를 하신 후에 자, destination tag도 입력하시고요. 이렇게 두 가지를 입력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출금 금액은 최대로 자, 여기다가 없습니다라고 입력을 해주시고요. 동의를 클릭하시고 자, 인증을 하면은 됩니다. 자, 인증번호를 저는 전화 인증을 했는데요. 전화 인증을 하고 이 메일 확인을 하셔가지고 바로 출금하기 버튼을 누르시면은 자, 지금 핸드폰으로 제가 출금하기 버튼을 눌렀어요. 메일이 한 통 와 있습니다. 자, 그럼 핸드폰으로 이제 승인됐다고 되면은 이제 된 겁니다. 자, 지금 시간 16시 21분인데 이게 이제 언제쯤 도착하는지 한번 볼게요. 자, 지금 이제 메일 왔습니다. 지금 조금 평상시보다 조금 오래 걸렸는데요. 자, 지금 보시면은 이제 출금 16시 20분에 출금 신청을 했는데 지금 17시 22분입니다. 한 1시간 정도 걸렸네요. 근데 출금 제한 없이 오늘 원화를 바로 입금하고 그 다음에 출금 신청을 바로 했는데 바로 출금이 됐죠. 자, 지금 여기는 리플이 도착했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리플이 지금 왔고요. 948원 지금 입금이 되었습니다. 출금 제한 시간 없이 코인을 그 마진거래소로 보내는 팁을 알려드렸고요. 그리고 원래는 지금은 제가 보여주기 위해서 지금 <clears throat> 코빗에서 비트겟으로 보냈는데요. 원래는 자, 이 김치 프리미엄을 확인해야 됩니다. 자, 지금 리플 같은 경우는 김프가 플러스 2.74가 끼어 있죠. 자, 지금 계속 왔다가 갔다가 들어있는데 지금 제가 이만큼의 김프가 껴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리플을 해외 거래소로 보냈으니까 이만큼을 손해본 겁니다. 지금 이렇게 김프가 껴있을 때는 해외 거래소에서 업비트나 코빗 같은 국내 거래소로 보내야지 내가 이만큼의 김프만큼의 수익을 그냥 볼 수 있는 거예요. 그 업비트나 이제 코빗 같은 국내 거래소로 보낸 다음에 그거를 이제 원화로 바꾸시면은 이제 그냥 김프만큼의 수익을 보는 겁니다. 자, 이렇게 김프 매매랑 뭐 김프 여프 매매랑 그다음에 이제 해외 거래소로 보내는 방법을 실시간으로 제가 보여드렸는데요. 자, 이런 식으로 이제 김프 매매 할 때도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보내면 됩니다. 김프가 껴있을 때는 해외 거래소에서 국내 거래소로 보내고, 마이너스인 역프가 끼면은 업비트나 코빗 같은 국내 거래소에서 해외 거래소로 보내면 되는 겁니다. 그렇게 보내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테더로, 해외 거래소로 보낸 거는 테더로 바꾸고요. 국내 거래소로 보낸 거는 원화로 바꾸면 됩니다. 팔아가지고. 그러면 이제 돈 복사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지금까지 가장 빠르고 이제 출금 제한 없이 보내는 방법을 알려드렸고요. 자, 그 대신에 이제 지금 기본적으로 거래량이 코빗 사이트에 거래량이 없으면은 기본적으로 1일 출금 한도는 300만 원입니다. 그리고 혹시나 이제 사기 피해 방지를 위해서 출금 요청 후에 지금은 저는 바로 됐지만 이제 너무 잦은 거래를 하시거나 그러면은 최대 48시간까지 출금 지연 될 수 있다는 점도 알아두시고요. 자, 지금까지 가장 빠르고 가장 저렴하게 출금 제한 없이 마진거래소로 송금하는 팁이랑 그리고 이제 김프랑 역프가 꼈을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까지 알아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